안녕하십니까. 심아. <laughs> 자, 오늘은 저번에 룰렛 했던 그것을 지키려고 상어 복장을 입고 광명역으로 왔습니다. 시발까지 KTX를 타고 가서 거기서 차를 빌려서 갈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아무도 저한테 관심을 주지 않아요. 아닌가? 내가 그냥 뻔뻔한가 봐.
2 hours later.
여기 살아요?
아니요.
아니, 여기 사람 뭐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나는 차.
유튜버야?
네.
그래?
<laughs> 네.
오늘 어디 가려고?
땅끝마을 가보려고.
근데 여기가 방향이 틀리잖아, 땅보다.
네, 차를 빌렸어요.
혼자 가는 거야?
네. <laughs> 와, 내가 목포역으로 왔어. 나 처음 와봐. 근데 이러고 왔어. 어떡해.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하나도 안 추워. 미미짱이 여기 있네. 39? 89. 따란. 문 열기. 오! 차를 이제 쏘카 빌릴 때 항상 중요한 점. 이제 이거 찍어야 돼. 추운 지역에 갈 때 상어 잠옷을 입고 가자. <laughs> 원래 가겠습니다. 오. 네. <laughs> 씨발 57km. 4시 52분 도착이네요. 그래도 1시간밖에 안 걸리네. 짠! 여기는 해남입니다. 여기 오니까 춥네요. 맛난 밥을 먹으러 가볼까요? 해남이 닭 코스 요리로 유명하다 그랬는데 저 혼자서 8만 원어치를 먹을 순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찾아보니까 쌈밥이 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5시 1분이거든요. 한 끼도 안 먹었어. 너무 배고파. 안녕하세요. 저 혼자 왔어요. 혼자 안 돼요?
네, 쌈밥이라서.
2인 시켜도 안 되나요?
괜찮은데.
고추장으로 두 개 해주세요. 고추장으로. 콩밥이네. 일단은
보이죠?
아, 네?
뭐예요?
브이로그라고 저 혼자 돌아다니면서 여행하는 거 찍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뜨거. 이거 저 따라서 이렇게 카메라가 움직여요. 이렇게. 네. <laughs> 이게 공깃밥이라서 잘 안 들어가거든요. 밥이었으면 두 그릇 다 먹었을 듯. 사장님, 혹시 물티슈 하나만 받을 수 있을까요? 안 지워져. 해남이 고구마가 유명하대서 온 김에 고구마빵 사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뭐예요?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아.
심자몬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궁금해요?
아니.
아, 그래서 눈앞에서 가위가위보 한 거구나. 따라라라따. 오. 감사합니다. 짠. 수욕장에 왔습니다. 와, 하늘 미쳤다. 레레레레떼. 레레레레레. 하. 숙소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적당한 곳 잡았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네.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정신병 걸릴 것 같긴 한데. 아, 힘들었다. 운전하면서 느낀 점이, 여행지로 나쁘지 않은데? 7시 26분이거든요? 네, 방송 좀만 하다가 좀 쉬다가 좀 일찍 잠들 거예요. 5시쯤에 일어나서 이제 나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새벽에도 하나요? 몇 시까지예요?
몇 시까지라는 게 없어요. 손님이 없으니까 일찍 못 놔둔다.
그럼 지금 살 거 다 사야겠다. 말보로 비스타도 하나 주세요.
비슷해요?
네. 없나요?
이거 안 되겠네.
왜요?
날짜 지났어요.
네?
날짜가 지났어요. 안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야, 나 과자가 씨발 날짜지라고 처음 봤어. <laughs> 과자 먹고 싶었는데. 여기. 오, 여기 집 못 가지. 야, 지금 시간에 어떻게 하냐. 낭만 커플 있네. 존나 부럽다. 랜선 해남여행. 심자님 솔로입니까? 예. 야, 근데 월미도 갔다. 얘들아 보고 있니? 내가 희주 언니한테밖에 말 안 한 거거든? 이게 화장실을 가야 되잖아? 여기 부분에 지퍼가 있어. 그래서 이러고 싸야 돼. 나 이러고 화장실 2번 갔다 왔다? 존나 수치스러워. 아니 병균이 왜 묻어있어요? 아니 씨발 넌 똥을 엉덩이로 싸니? 엉덩이로 싸긴 하는데 <laughs> 갑자기 더. 아 잠깐만.
잠을 어디서 잤는데 이렇게 빨리 나와요?
바로 옆에서 숙박해가지고.
게스트하우스?
네.
거기 추워서 잠 어떻게 자?
춥긴 춥더라고요. 네. 미션인 육개장도 샀습니다. 어라 이상하다. 와, 내가 입수를 하다니. 우와! 우와! 우와, 차가워! 여러분, 저는 <laughs> 2024년 힘들게 지냈고, 자, 2025년은 제가 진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도 잘 부탁드립니다. 입수한다! 야, 저기 안 가니 들어갈 수가 없어. 한 번 더 해야 되나? 와. 이야! 너무 추워! 싫어. 으아! 너무 시렵다. 으아! 어? 발이 이미 꽁꽁 얼어서 여기 물은 차갑지도 않아. 아! 아니, 입수를 다 하고 싶었는데 물이 없을 줄은 몰랐네. 이건 내 실수다.
아, 이거 영상각이 안 나온 것 같아서 살짝 슬퍼. 내 마음이 아프다. 아, 근데 그래도 거짓말 안 치고 팬티 다 젖었거든요. 입수 완료. 반만 입수했지만 완료. 그러면 2025년은 반만 잘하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는 분은 없겠죠? 얘들아 괜찮아. <laughs> 야, 어쩔 수 없어. 커물길이야. 얘들아 괜찮아? 살아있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짠. 밥 뭐 먹지? 아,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는 집안이 없는 게 내가 안 자면서 계속 찾아봤거든? 별점 2점, 2.5점, 2.3점. <laughs> 아니면 굶든가. 문 닫았나? 얘들아 안 열었잖아. 뭐야? 망했잖아. 아니 세상에.
근데 그걸 살아있는 것들을 펼치고 그 신문 나오고 근데 이건 다 조리가 돼 있는 거잖아. 2층 가공이 돼 있는.
아. 아니. 헉? 우와. 당신에게만 허락한 여유. 애기야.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네.
댕댕아. 아이고, 아이고. 감기 걸렸니? 열어달라는 건가? 뭐 어떻게? <laughs> 사장님 혹시 이 친구 여기 키우는 강아지인가요?
아니야, 저 식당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쫓겨났어.
이는 항대는 공승석 하부 정집에서 시간의 오후 이래 현상인데 내일부터 여부와 구체적인 결함
이름이 또리구나. 귀여워요.
이게 이제 물음표 있는 또리.
아, 그러네요? 여기 물음표 있네? 물음표 있어요. 아, 너무 귀엽다. 구경하는 또리. 구름? 어? 우와. <laughs> 감자 먹으라 할 때 그 주먹 같은데. 잘 있어, 해남. 만나서 즐거웠고 다시 보지 말자. 안녕. 신바.